미국 워싱턴에 있는 백악관 앞에 꽃제비 출신 탈북 청년 10여 명이 모였습니다. 이들은 남한의 인권단체 나우에서 활동하는 청년들로 지난달 29일부터 미국 곳곳을 돌며 연극 공연을 통해 북한 꽃제비들의 실상을 미국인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7일에는 미국 대통령이 살고 있는 백악관 앞 광장에서 마지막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북한에 살고 있는 지금 이제 지금도 북한에 살고 있는 꽃제비들이 있죠. 그래서 꽃제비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을 이제 재현하는 행사예요.
공연에 참여한 배우들은 전문 연기자들은 아니지만 실제로 북한에서 꽃제비 생활을 해본 경험이 있는 청년들입니다.
실질로 뭐 저희 팀원들 자체가 이제 탈북자들이고 그 중에 이제 꽃제비로 생활했던 친구들이 있고 또 어찌 보면 뭐 저 같은 경우도
어렸을 적 북한에서 사고로 한쪽 팔과 다리를 잃은 지성호 나우 대표도 북한에서 자신이 직접 사용하던 목발을 짚고 연극 공연에 나섰습니다. 지성호 대표는 이번 열흘 동안의 미국 공연을 통해 북한 꽃제비들의 비참한 현실을 알리는 한편 미국인들의 꽃제비에 대한 관심을 모으는 데 성과를 거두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좀 굉장히 좀 생소해하는 것 같아요. 생소해하고 그런데 저는 그 실질적인 그 상황을 보면서 이제 참 이제 많은 이제 눈물을 흘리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제 돕고 싶다 이렇게 이제 질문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리고 북한이 이제 저는 그렇게 이제 심각한 것까지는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되었다 그런 반응도 보았고요.
이번 미국 순회 공연은 미국인들을 상대로 하는 연극인 만큼 의사 전달을 위해 모든 대사가 영어로 전달됐습니다. 영어를 많이 써본 경험이 없었던 탈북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가장 고민됐던 부분이라고 말합니다.
어려움이 없다면은 좀 그렇죠. 이게 대사를 외우게 되면은요, 감정이입이 또 안 돼요. 영어 대사를 계속 기억하다 보면은 제가 그 장면에 화를 내야 되는데 화를 못 내는 거죠. 그런 감정 전달까지 하느라고 참 많이 힘들었는데.
이날 마지막 공연은 미리 예고된 공연이 아니었고 길거리에서 이루어진 공연이었기 때문에 많은 관객들이 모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길 가던 행인들의 눈길을 모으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최근 뉴스를 통해 북한의 실상을 관심 있게 지켜봤다는 팀 스미스 씨는 우연히 보게 된 꽃제비 공연을 보면서 미국인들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북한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Well, I really think that they need to get together. The world community needs to talk more and maybe do more sanctions and
하루 전 조지타운 대학교에서 공연을 보고 오늘 또다시 공연을 보러 나왔다는 대만에서 온 유학생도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공연을 보고 북한 꽃제비의 실상을 알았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Life, like how they encounter and how they South Korea. And then I think it's pretty important to let people know that their situation right now, and then I'm hoping that their performance could let more people in the U.S. to know about.
But North Korean government is keep on lying, saying that there's no human rights issues in North Korea.
꽃제비 연극 공연을 기획한 나우의 지성호 대표는 앞으로 캐나다나 유럽 등 다른 국가에서도 이러한 공연을 통해 꽃제비들과 북한 어린이들의 실상을 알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They tell us that North Korea
더 많이 이제 알리게 된다면 뭐 여러 가지 말 이제 백마디보다도 이제 눈으로 한번 보는 것이 현실을 이제 아는 데 있어서는 더 이제 영향력 있고 효과가 있다고 생각돼 가지고요. 정말 저희들을 이제 필요로 하고 또 이제 그 북한을 이제 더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고 초청이 있다면 더욱 할 예정이 있어요.
RFA 자유아시아방송 이규상입니다.